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배나무 효능 한번 알아보러 왔거든요. 지금 이 배꽃이 진짜 이쁘게 폈네요. 보십시오. 저는 가까이서 이렇게 배나무와 배꽃을 본 것은 처음입니다. 지금 바람이 지금 오늘 날씨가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여기 보시면 이 아래쪽으로 배꽃이 많이 떨어져 있네요. 예.
벚꽃 날리듯이 떨어져.
예, 아주 이 아래에서 밥을 먹으면 참 밥이 맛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뜬금없는 소리입니다. 예, 자, 예, 이 아주 이뻐서 이 관상용으로도 되게 훌륭하네요. 보니까. 자, 이 보통 우리 배나무 열매인 배를 이렇게 많이 드시잖아요. 예, 저 또한 이렇게 배만 먹었어요. 근데 이번에 배나무 효능을 공부하면서, 예, 열매뿐만 아니라 배나무 잎, 가지, 꽃, 배나무 껍질, 심지어는 열매 껍질까지도, 예, 사용하더라고요. 근데 효능 또한 아주 좋아요. 한번 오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배나무는 전국 각지의 밭에서 재배 번식하고요. 약효 부위는 열매입니다.
열매가 배죠. 예.
네, 배나무의 생약명은 이가이고요. 배나무는 장미과의 나무로서 가을철 열매가 익었을 때 채취해서 날것으로 쓴답니다.
그렇죠. 우리 배를 보통 날걸로 먹죠.
네.
구워 먹지는 않습니다. 배를.
네.
예, 예.
배나무의 성질은 서늘하고요. 맛은 달고 독이 없어서 해롭지는 않지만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설사 증세가 있고요.
네, 예.
일회 사용량은 적당량입니다.
그렇죠.
적당량.
예, 예.
네. 이 배나무는 이목이라고도 한답니다. 배나무의 줄기와 가지는 대개 흑적색이고요. 어린 가지는 갈색이고 처음에는 털이 있으나 점차 없어진다고 합니다.
우리가 색깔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누가 이렇게 잘라놨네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보여드렸습니다. 예.
네, 또한 배나무 열매의 과육에는 돌세포가 들어있어서 먹을 때 그 알갱이가 씹히고 열매에는 당분이 10에서 14% 함유돼 있고요. 칼륨과 비타민C가 많이 함유돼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예.
그리고 배나무는 식용이나 약용으로 이용이 되고요. 배는 당분과 수분 함량이 높고 시원하고 달콤한 과즙 때문에 주로 생과로 널리 이용되고요. 통조림과 잼 등으로도 만들어 먹고 약으로 쓸 때는 주로 날것으로 사용하고요. 술을 담가서도 쓴답니다.
배주는 제가 못 봤는데, 그렇군요.
금시초문입니다.
예.
네. 이 술을 담가서도 쓰지만 많이 먹으면 속이 냉해지므로 임신부는 주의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저도 배가 좀 찬 그 과일인 건 알고 있어요.
네.
예.
이 배나무는 주로 호흡기 질환을 다스린다고 합니다. 관련 질병으로는 혈액이 섞인 가래가 기침과 함께 나오는 것과 감기, 위와 장을 보호하고 개선충의 기생으로 발생하는 피부질환과 가래를 제거하고 고혈압, 구토, 기관지염, 기관지 확장증, 냉병, 신장증, 당뇨병, 독감, 문둥병.
아, 문둥병 옛날에 많이 들어봤는데.
네, 많이 들어봤죠. 또 피부에 흰 반점이 생기는 병증과 대변이 묽으며 먹을 때마다 토하는 것, 뱃속에 한기가 머물러 뱃속이 싸늘한 병증과 비만증, 설사, 소갈증, 소화불량, 속쓰림, 두부나 복어, 쇠고기를 먹고 체한 증상과 목이 쉬거나 말을 못하는 증상, 속에 열이 있어 가슴이 답답한 것과 암 예방을 하고요. 항암과 악성 종양을 예방한답니다.
아, 효능이 아주 빵빵합니다. 예.
네, 그리고 속이 메스꺼워서 구토를 할 것 같은 느낌에도 좋고요. 요도염이나 유행성 감기, 또 장의 기운을 원활하게 해주고 주독이나 과일 중독, 천식, 치통, 콜레스테롤을 억제하고 폐결핵과 또 그 발열과 오한이 나타나는 증상, 피부 보습, 피부병, 기침과 가래, 해열, 호흡곤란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 진짜 많네요. 너무 많네요.
네네네.
예.
이 배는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과일이기도 한데요. 배는 가을철이 제철인 과일로 달콤하고 시원한 맛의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의 호마의 말에 따르면 배는 신의 선물이라고 극찬했다고 하는데요. 기관지나 면역력을 높이는데 아주 좋은 배나무는 흔히 열매만 식용이나 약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배나무는 잎부터 가지, 열매, 뿌리까지 모두 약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배나무와 배의 효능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예.
네, 첫 번째로 배나무 가지입니다.
이 가지를 말하신 거죠, 지금.
그 장가지. 네.
가지가, 그 장가지라고, 예, 장가지도 있군요. 자, 보시면, 예, 예, 장가지도 있습니다.
음, 네, 이 배나무 가지는 이지라 하고요.
예, 예.
토하고 설사하는 것에 좋은 효능이 있고요. 이러한 증상에는 배나무 가지를 잘게 썰어서 삶아 그 즙을 마시면 됩니다.
그냥 물을 끓여서 그냥 마시는 거군요. 예.
네, 간단하죠.
네, 예.
토하고 설사하는 거요.
네, 예.
그것을 광란토사라고 하는데 굉장합니다.
네, 예.
그리고 두 번째로 배꽃의 효능입니다.
아, 이 꽃도 효능이 있어요. 예, 참 신기합니다.
네.
꽃이 이렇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예.
네, 배꽃은 차로 우려내서 마시기도 하는데요. 일단 배꽃을 이용해 꽃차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배꽃차는 배꽃이 꽃봉오리를 갓 틔고 나온 꽃을 바로 따내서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준 후 그늘에서 건조시킨 후에 밀폐용기에 넣어서 냉장 보관을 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배꽃차는 3송이 정도 꺼내서 뜨거운 물에 우려내어 먹는 방법으로 마시는데요.
이 배꽃차는 기관지염에 좋고 기관지 강화에도 좋고요. 항암 효과도 가지고 있답니다.
아, 배나무는 버릴 게 없네요.
네.
가지, 꽃도 쓰고, 아, 대단합니다. 예.
네, 꽃차 만들기도 쉽죠.
예.
활짝 피기 전에 따서 그늘에 말리기만 하면 되니까.
지금 너무 활짝 폈고요.
예, 끝났어요, 이제.
예. 예, 이제 내년을 기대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너무, 네.
보니까. 예, 예.
네. 이 그 항암 효과도 있지만 이 배꼽차는 감기에도 좋고요. 다이어트에도 좋고요. 신장계통과 이뇨 해독작용, 기관지, 천식, 만성호흡기 질환에도 효능이 있답니다.
아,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걸 보면서 마음이 힐링이 돼서 스트레스까지 없어질 것 같습니다.
네, 그 좋죠.
네, 예.
또 세 번째로 이 배나무 껍질의 효능입니다. <laughs> 이 나무 껍질이요.
아, 껍질, 여기 껍질 지금 이 수피가 지금 이게 벗겨지려고 하네요.
네네. 네.
지금, 예, 오.
네.
예, 예.
예, 이 배나무 껍질은 이수피 또는 이목피라고 하고요. 종기나 부스럼 등으로 피부가 헐어서 상한 자리와 버짐, 또 옴 진드기가 기생해서 일으키는 전염성 피부병하고요. 나병 아시죠?
네, 예, 알립니다. 예.
네, 나병을 치료하는데 큰 효과가 있고요. 이러한 증상에는 배나무 껍질 달인물로 씻으시면 된답니다.
아, 그냥 씻으면 되군요.
네, 간단하죠? 예.
먹는 게 아니라, 예, 달인 물로 여기 보시면은, 아, 그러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가지를 껍질뿐만 아니라 이걸 좀 이게 해가지고 그냥 좀 끓여가지고 씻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 장가지 끓여서 먹을 때 그런 같이 발라주면 좋겠죠.
예, 가지 씻어도, 예. 아, 그리고 껍질에도 더 효능이 더 많겠습니다.
네.
보니까, 예.
네 번째로 배나무 잎입니다.
와, 입 좀 보시면 입이 지금 두껍지가 않아요. 연해요. 이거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들야들하죠.
왠지.
<laughs> 네.
이거 보면은 옆에는 톱니가, 좀 이게 톱니가 이렇게 나 있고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되게 연하네요. 아주 순같이 연해요. 예.
네. 이 배나무의 잎은 이엽이라고 하고요. 배나무 잎에는 알푸딘과 단령진 성분이 함유돼 있어서 토사강난이나 갑자기 배탈이 났을 때 그 마른 배나무 잎 10g을 달여서 마시면 효과가 있답니다.
와, 배나무 한 그루 정도는 집에다 심어놓고 다 쓸 수 있으면 좋겠네요. 과일은 과일대로 먹고, 배 아프면 이거 잎 끓여 먹으면 되고.
네. 네.
아, 좋네요.
그러죠.
예, 예.
또 구토나 이질이 멎지 않은 증상에도 배나무 잎을 달여서 복용을 하고요. 어린아이가 갑자기 복통이 심할 때는 배나무 잎을 진하게 달여 한 4번에서 5번 먹이면 낫는다고 합니다.
아, 좋네요. 이게 이지림이 설사도 가라앉혀 주겠네요.
네.
설사. 아, 저도 설사를 많이 하는데 배나무를 한 그루 심고 싶습니다.
맞지요. 네.
예.
네. 또한 배나무에 짓지은 즙을 복용하시면 버섯독을 제거한다고 하고요. 배나무 잎은 방광염을 치료한다고 합니다.
와, 대단합니다.
네.
방광염. 예.
또 배나무 잎을 물 5그릇에 넣고 달여서 절반쯤 되면 이것을 매일 3차례씩 식전에 따뜻하게 데워서 한 컵씩 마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고요. 특히 방광염으로 고통을 당하는 환자분들에게 효험이 좋답니다.
그래요. 방광염 가지신 분들은 지금 입이 딱 쓰기 좋을 때인 것 같아요.
네.
아주 연하고요.
아, 좋습니다.
네.
저 여기 보시면은 이 순 하나만 먹어볼게요. 제가 이거 배나무 순이거든요.
네.
배는 뭐 아직 없으니까 못 먹어도 순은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배 맛이 날 거라고 생각했던 제가 바보였습니다. 좀 씁니다. 예, <laughs> 예. 달 줄 알았어요. 배나무라서. 예.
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먹는 배 먹을 때 껍질을 잘라서 버리잖아요.
네. 그리고 배 껍질 우리 다 버리죠. 누가 그거 먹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네, 껍질을 버리지 마세요.
예.
배 껍질의 효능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배나무 열매 껍질을 잎이라고 하는데요.
네.
배 열매 껍질은 맛이 달고 떫고요. 성질은 서늘하고 독이 없답니다. 이 배열매 껍질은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요. 맑게 하고 열을 내리고 진액을 생성하고 갈증을 멎게 한답니다.
껍질도 예전에 어릴 때는 배가 귀할 때는 껍질도 먹었어요.
맞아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먹었어요.
또 가슴속이 달아오르면서 답답하고 편안치 않아서, 그러니까 편하지 않아서 팔다리를 가만두지 못하는 증상을 제거하고 습을 제거한답니다. 습기를 제거하죠.
그럼요.
또한 이 배열매 껍질은 폐도 윤활하게 해주고요. 여름철에 생기는 일반적인 열증 때문에 가슴이 답답하고 입안이 마르고 갈증이 나는 병증을 없애고 기침과 가래, 피를 토하는 증상 등에도 효능이 있고요. 땀이 나면서 기침하는 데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렇게 껍질 버리면 안 되겠군요, 이제는.
네, 그리고 등에 한참 성장기 애들은 등에 부스럼 같은 거 많이 나잖아요.
지금 껍질도 먹어야겠습니다. 예. 여드름 나죠. 예, 그러죠. 예.
이런 등에 난 부스럼에는 배열매 껍질을 붙이면 된답니다.
아, 그렇군요.
붙여주세요.
우리 아들도 지금 여드름이 많이 났는데, 이제 껍질을 이제 양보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네.
예, 얘기 피부 양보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붙여버리겠습니다. 다 붙여버리겠습니다, 제가. 예.
네, 여섯 번째로 지금 지나야 열리는 배입니다.
<laughs> 예. 이제 배가 이제 동그랗게 열리죠. 우리 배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예.
네, 이 배는 장운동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배에는 수분이 80% 이상 함유되어 있고요. 또 이 배에는 펙틴 성분과 석세포가 함유되어 있어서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고요. 변비에도 효과적이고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이 되고 소화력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장운동에도 도움이 되어서 위장관 기능이 약하신 분들에게 아주 좋은 과일이랍니다.
제가 뭐가 되는데요.
네, 소화, 흡수, 배출까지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져주는 과일이죠.
근데, 네. 괜찮네요. 예, 배가.
네, 또 배가 기관지 건강으로 워낙 잘 알려져 있는데요.
천식하고 기관지 좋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배는 옛날에 감기약이 없었던 시절에 감기약으로 쓰였을 정도로 감기에 좋은 효능이 있고요. 목감기를 막아주고 천식이나 목이 쉬어서 잘 안 나올 때도 목을 풀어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이게 제가 어디서 보니까 이게 찬 성분이 있잖아요. 근데 따뜻한 성분도 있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네, 맞습니다. 또 환절기가 오기 전에 미리 자주 먹어주면요, 아주 좋고요. 기름진 음식이나 생고기를 드신 후 섭취하시면 소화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고급 식당 가면은 그 저 고기 먹고 나서 배가 몇 쪽 나오는군요.
아, 그리고 우리 그 육회나 그 할 때
네. 아, 맞아. 위에.
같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위에 있다가 예, 무 대신 무 대신 예, 무 대신 그 배를 여가지고 이렇게 그 뭐지 그 육회에 비벼주더라고요.
네. 그것 때문에 나오는 거야. 소화가 잘 되라고.
그렇게 먹었습니다.
네.
예.
그게 소화가 잘 되라고 나오는 거랍니다.
벌써 그거 먹은 지가 몇 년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또한 배는 프라그를 없애주는 효능이 있어서 양치질과 비슷한 효과도 있답니다.
그리고 플라그 있으면 좀 지저분해 보이죠.
네.
스케일링을 요즘에는 1년에 스케일링이 의료보험이 됩니다. 한번. 그래서 개인 부담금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10,000원인가 옛날에는 5만 원이었는데 줄었으니까 한번 안 좋으신 분들은 이 보험이 혜택이 있으니까 1년에 한 번입니다. 예, 가셔서 스케일링 해주러 가십시오. 그러면 속이 그 세균도 없애주고요. 예, 그 잇몸에도 좋아요. 예.
네. 그리고 배가 혈관 질환에 좋다고 하는 것은 저도 자료를 찾다가 처음 알게 된 사실인데요. 알고 있었어요. 혈관.
혈관 질환이요?
네.
아, 몰랐습니다. 예.
네. 배는 칼륨 성분이 함유돼 있어서 나트륨 배출에 도움을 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도 효과적이어서 고혈압에도 좋다고 합니다.
고혈압이에요. 예.
네. 그리고 배는 열을 내리고 목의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갈증을 해소하고 숙취에도 좋다고 합니다.
술 먹고 나서 배를 먹으면 되군요. 예.
네. 이외에도 배는요, 성인병 예방에도 효과적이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치아에도 좋답니다.
이빨이에요. 예.
네. 이렇게 엄청난 효능을 가지고 있는 배나무와 배의 주의사항하고 부작용인데요. 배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평소 손발이 차신 분들은 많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고요. 배를 과하게 많이 드실 경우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딱 끝맞춰가지고 종소리가 들린 것은 이 학교가 가깝습니다. 예, <laughs> 초등학교 가까워서 이제 수업, 이제 쉬는 시간이랍니다. 예, 예. 이제, 아, 쉬는 시간이 아니라 이제 방송하는데 이제 이상, 예, 배나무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아주 꽃도 이쁘고 효능도 많아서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